켄달 제너가 만든 팔일팔 데킬라, 국내 애주가들은 어떤 반응일까요? 위키뉴스. 언제나 트렌드 중심에 서 있는 켄달 제너. 그녀가 직접 만든 팔일팔 데킬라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요즘 미국 엠지들은 모여서 파티할 때 항상 데킬라를 마신다고 하죠. 팔일팔 데킬라는 켄달 제너가 평소 데킬라를 즐기는 부모님에게 영감을 받아 사 년이나 연구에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. 워낙 켄달 제너 파급력이 크다 보니 출시 직후 미국 내 최고 영향력 브랜드로 선정되고 각종 주류 대회에서도 사십 개가 넘는 상을 받았다고 하네요. 술 종류는 숙성 기간에 따라 블랑코, 레포사도, 아네호, 그리고 숫자 팔 모양의 특별한 병에 담긴 에인리저브까지 총 네 가지인데요. 국내 애주가들은 이미 해외에서 맛보거나 면세점에서 구매해 향수로 쓰고 싶을 정도로 꽃향이 좋다, 소금이나 레몬 없이 마셔도 부드러운 맛이라며 극찬에 가까운 시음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팔일팔 데킬라는 샷으로 먹어도 목 넘김이 부드럽지만 더 순하게 마시고 싶다면 on the rock도 좋다고 하네요. 최근에는 켄달 제너가 팔일팔 데킬라를 길에서 마시거나 사람들에게도 직접 나눠주는 모습도 바이럴되며 그 인기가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. 지난 십육 일 국순당을 통해 국내에도 정식 론칭됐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론칭과 함께 바로 오늘인 이월 이십삼 일부터 삼월 칠 일까지 여의도 더현대 서울에서 팝업 스토어가 열려 시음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. 캐치테이블을 통해 예약할 수 있고 팔일팔 데킬라를 구매하면 에코백, 모자, 티셔츠와 같은 굿즈도 하나 고를 수 있다고 하네요.